안녕하세요. 스틱코리아TV 신강현입니다. 오늘은 이월 팔일 연휴를 앞두고 있는데, 연휴 오늘이 모든 택배가 마감된다고 하니까 오늘까지 발송은 가능한데, 예, 오늘 이후는 명절일 쉬고 발송이 되고, 모든 제품은 이 명절 후에 이 수령이 가능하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발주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어, 아무쪼록 코로나로 인한 가족 간의 모임도 못하게 되어서 좀 섭섭하신 분들도 많을 낀데, 우리 연휴 동안 네, 집에만 계시지 말고 가벼운 산행이나 공원 같은데 조금씩 사람이 적은 곳으로 운동도 좀 하고 그렇게 지낼 수 있으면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은 등산 스틱, 국산 스틱 삼 종입니다. 삼 종. 첫째는 요즘 유명한 이게 유행을 타고 있는 Z폴. Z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Z니까 Z폴이고, 하는 방법은 이 상태로 그냥 여기서 잡아 당기면은 여기에 버튼이 하나가, 아, 여기서 튀어나오네요. 튀어나오는 방식입니다. 요 길이는 백이십 센티미터이고 다 폈을 때 길이는 여기서 쭉 나오는데 쑥 빠져나오면 이렇게 하면 백삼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 요즘 이제 스피드락 이래 뭐 Z폴 이래 갖고 이 유행을 하고 있는 제품인데, 요거의 단점은 이 최단 길이가 백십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고 백삼십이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백이십을 뽑아놔서 키가 좀 적은 사람들이 사용하기는 불편하고, 키가 백칠십 센티미터 이상이신 분들이 사용하기에 좋도록 그렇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재질은 듀랄루민 칠공공일, 길이 조정은 여기 있으면 됩니다. 여기 안 잠길 때는 요 볼트를 조금씩 더 저거나 풀거나 해서 여기 잠갔을 때 딱 소리가 나나 안 나나, 이렇게 요 소리가 나면은 정상적으로 잠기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 삼 단 스틱 두 가지. 두 가지를 하는 건 색깔이가 두 가지고 모양은 똑같습니다. 어. 보통 이 Z폴도 빠졌는 거는 여기에 Z폴에는 이게 완충장치가 없는데 이 제품에는 완충장치가 있다 하는 거. 손잡이 부분에 여기 완충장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건 다 손잡이 부분에 완충장치가 들어간 국산 제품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색깔은 두 가지입니다. 위에 거는 여성들이 많이 사용하고 밑에 건 남성들이 많이 사용하는데, 이렇게 요것도 보면은 완충장치는 요 손잡이 부분에, 요 회사 제품은 거의 손잡이 부분에 이렇게 완충장치를 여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옷도 검은 있잖아 보이는데, 장점은 부품이 아주 견고하게 이렇게 고장률이 적은 부품을 사용했다 하는 게고, 요 스틱이 원리는 여기를 보시면은 이렇게 돌리면은 이렇게 벌어져서 넓어졌죠. 여기가 이 두께보다 이게 더 넓어지면서 속대 안에 꽉 차게 되는 그런 현상입니다. 이 초보자들은 이 스틱이 이렇게 빠지면은 고장 났는 줄 고려 하는데, 고장이 아니고 원래 이렇게, 이렇게 돼야만 고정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돌리면은 이렇게 잠기는 거죠. 듀랄루민 칠공칠오를 사용했고 무게는 이백십 그램, 십이, 십사, 십육 밀리미터를 사용했습니다. 삼 단 스틱으로 십이, 십사, 십육 밀리미터를 사용했고 듀랄루민 칠공칠오에 이백십 그램이 나갑니다. 최단은 육십삼, 최장은 백삼십입니다. 육십삼에 백삼십이 보통 일반적으로 나오는 스틱들이 대부분이 그렇게 나옵니다. 가격은 한 쌍에 오만 원입니다. 이거는. 그 다음 십 밀리미터를 사용한 짧은 스틱입니다. 똑같은데 요거는 거의 키가 적은 분이나 여성용으로 나왔는 제품이고, 아까 십이, 십사, 십육인데 요거는 십, 십이, 십사 밀리미터를 사용했어요. 대가 아주 가늘게 만들어 놨는 제품. Made in Korea, 재질 듀랄루민 칠공칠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Made in Korea 듀랄루민 칠공칠오. 요거는 똑같은 회사 제품으로, 요 제품은 지금 완충장치는 없습니다. 요거는 여기 보면 표가 없고 요거는 표가 있죠. 이렇게 손잡이 부분에 여기는 이런 표가 있고 요거는 밋밋하죠. 여기 틈 사이가 없으니까 요거는 완충장치가 없는 제품이고 요거는 있는 건데, 오십칠에 백이십 센티미터입니다. 다 접었을 때는 오십칠 센티미터, 다 폈을 때는 백이십 센티미터, 무게는 백구십 그램. 아주 날렵한 제품입니다. 아주 사용하기 편하도록 만들어 놨고, 또 고장의 원인은 별로 안 나오는 아주 견고한 부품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도 마찬가지지만 고장률이 아주 저, 아주 적게 나올 수 있도록 완성도가 되게 높은 제품입니다. 요거는 육십삼에 백삼십 센티미터입니다. 무게는 백구십 그램이고 듀랄루민 칠공공일입니다. 칠공공일이나 칠공칠오는 큰 차이는 없고 육공육일은 차이가 좀 난다고 봐야 됩니다. 십이, 십사, 십육 밀리미터, 아니 십, 십이, 십사 밀리미터입니다. 이때도 가는 거고 카본대랑 무게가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항상 다이얼식은 요 스탑 라인이 이렇게 있는데 요 라인을 넘으면 안 되고 요 정도에서는 잠가줘야 됩니다. 이렇게 이 부분 또 마찬가지. 이 부분이 넘지 않은 상태에서는 어디든지 잠글 수 있습니다. 어디든지 내가 원하는 키에 맞게 아래 위로 조정하면서. 단 이 부분을 넘어서는 안 된다. 넘으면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이렇게 빠져나오죠. 보통 이렇게 해가 다니는 사람도 많은데 이렇게 해가 다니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다니다 보면 여기 다 부러집니다. 필이 엮고 스틱을 사용할 때는 손잡이 부분이 왼쪽 손, 요 플라스틱을 돌리는 게 아니고 요 대를 잡고 이렇게 돌리게 됩니다. 이렇게 나사식으로 이 대를 요 고무 요 캡을 돌리는데 아무리 돌려도 안 돌아가니까 처음부터 고장났다고 항의한 사람들도 있는데 이거는 고정이 되어 있는 거니까 돌아가질 않습니다. 필이 이 대를 잡고 돌리도록 그렇게 하시면은 사용하는데 불편사항이 전혀 없고 사용시 스틱이 삼십 퍼센트 힘을 차지하게 되고 전체 등산 산행에 크게 도움을 주는 그런 등산 장비입니다.
장비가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되고 이렇지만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고, 사용법을 잘 알고 숙지를 하신 다음에 선택을 하시면은 되게 편리한 걸 느낄 수가 있지만은 막무가내 들고 다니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우리가 산행을 하다 보면 한 개를 들고 다니거나 두 개를 들고 다니는데 옛날 어, 이, 지게 지고 지팡이 짚듯이 그래 짚고 다니는 사람도 있고 여러모로 희한한 사람도 다 있는데, 이 인터넷이나 뭐 유튜브에 찾아보시면은 등산 스틱 사용법을 치시면 어떻게 어떻게 사용하면 편리하다 하는 거를 한번 배워서 숙지한 다음에 사용하시면은 그 편리성이, 아, 이래서 스틱을 사용하는구나 라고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아무쪼록 즐거운 명절 가족과 함께 잘 보내시고 행복하고 아름다운 명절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가족 간의 마찰 없는 좋은 하루, 좋은 명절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 마음에 드시면은 구독과 좋아요는 꾹꾹 눌러주시면은 저희 스틱코리아 큰 힘이 되고 있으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